외딴 빌라 삼백삼 호에 혼자 거주하는 한 청년이 있다. 배달 아르바이트와 막노동으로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간다. 그에게 남은 가족은 잡종견 한 마리, 이름은 몽이이다. 몽이는 좀처럼 짖지 않는 개였다. 문이 열리기 전까지는 그랬다. 청년이 귀가하면 몽이는 항상 문 앞에 앉아 꼼짝도 하지 않은 채 그를 맞이한다. 어느 날 청년은 집안에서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된다. 과로와 영양실조였다. 그날 이후로 집은 비게 된다. 그런데도 몽이는 매일 같은 자리에 앉아 문 앞을 떠나지 않는다. 사람들이 데려가려고 해도 몽이는 한 발도 움직이지 않는다. 그 모습이 영상으로 촬영되어 에스엔에스에 올라간다. 사람들은 말한다. 충성심이 대단하다. 주인을 기다리는 개다. 시간이 지나 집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간다. 그리고 이삿날 문이 열리는 순간 몽이는 처음으로 짖는다. 그러나 문 밖이 아니라 집 안쪽을 바라보며 짖는다. 그때서야 사람들이 알게 된다. 집 안바닥 깊은 곳에서 청년이 이미 숨진 채 며칠간 방치되어 있었다는 사실을. 몽이는 주인을 기다린 것이 아니었다. 주인이 영원히 그 집을 벗어나지 못하도록 끝까지 지키고 있었던 것이다.